수빈아, 코 안 아파? 엄마 잘 보고. 엄마 잘 보고. 아빠 보면 코 어때? 코 아파? 안 아파?
아파.
아파?
나는
수빈아, 아빠 속상해. 화야하고 말이야.
여기가 부러졌고 지금 선생님이 여기도 부러졌어요.
어.
여기 코.
코가 부러졌대?
응. 코가 부러졌.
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수빈아.
무서운 일 없었으면 좋겠다. 나 혼자 가야 되나 너무 무서운데.
<laughs> 아, 최수빈, 너 장난해. 지금 내가 좋아하는 구급차라고? 이건 뭐야?
고타.
이거는
파만.
병원, 이거는 이거는 잘하는데 너.
헬리콥터. 이라는.
보자, 코. 아빠 한번 봐, 밝은 데서.
엄마.
응?
누가 아팠어?
수빈이 코 어떻게 됐어?
부러졌어요.
뭐가?
꿍꿍. 뼈가.
수빈이 뭐 먹을 건지 설명해줘.
오늘 뽀로로 다라트 먹을 거예요. 뽀로로 뚜다.
알았어요. 수빈아, 내일 병원 가보자. 우리 수빈이 병원 공주가 됐네.
찍고 있었어.
애기 잘 잤어? 빠빠 엄마 잘 잤어? 우리 이쁜 딸. 수빈아, 어제는 엄청 피곤해서 그런지 눕자마자 바로 잤어. 알아? 어제 진짜 눕자마자 이렇게 탁 눕더니 아빠가 엉덩이를 이렇게 세 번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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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수빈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렇게 잤다니까.
우리 모두 티비카이 세차게 깨깨 싱싱하게 싱가. 음, 사랑이 하트 핑.
이거 어때, 수빈아? 모닝롤. 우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는 햄, 소시지 있네. 이거 어때? 새우 오믈렛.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여기다. 우와, 수빈아 저기 봐. 우와, 이거 봐.
이거 받았어? 어, 수빈아, 이빨 너 너무 잘한대. 어?
와와와와와 와와와와와
왜 와와와 하는 거야? 뒤로 넘어가라 그러면. 수빈아, 우리 수빈이가 뭔지 삼촌한테 이야기해줘. 수빈이 뭐였지? 수빈이 천재였잖아.
와와와 탄대.
수빈이 천재라고 이야기해줘.
탄대요. 아.
아.
다.
다, 야, 천재, 나, 가.
가.
어, 잘한다. 그러면 삼촌도 천재다. 자, 나.
자. 나. 나. 나 똑같네.
어, 똑같네.
음.
우리 천재다.
영어 해볼까?
영어 해봐, 영어. 영어 또 실력을 보여줘.
야, 수빈이 기저귀는 뗐나?
야, 천재라니까?
왜?
K.
천재.
K.
K 하잖아, K. 제 천재 갑시다. 밥 먹으러 가자. 오늘 삼촌이 사준대 밥 맛있는 거.
천재. 제일 천재한지?
어, 스프링롤 하나, 쌀국수 세 개.
스프링롤 하나, 쌀국수 세 개.
진솔이는 매운 쌀국수, 우리는 일반 쌀국수.
삼촌.
수빈이 많이 먹어. 맛있게.
왠지 알아? 삼촌 게임에서 졌거든.
두 병? 마음에 되게 들었나 보네, 손에. 또 올라고 보는 거 아니야? 맞아.